다재다능한 만능미 영지 씨는 특유의 영지 소녀 모먼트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도경수 씨와 합을 맞춘 스몰 걸은 국내 음원 차트를 장악하며 음악방송 6관왕이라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또 콜라보의 퀸 영지 씨답게 최근 크리스토퍼와의 협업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네, 왼쪽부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즈 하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포즈. 오케이. 자, 이번엔 중앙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포즈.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기자님들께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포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영지 소녀와 함께 인터뷰 나눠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마이크.
Ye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작년에 이어 올해도 또 멜론뮤직어워드 참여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작년에 멜론뮤직어워드 나와가지고 조회수 덕을 좀 톡톡히 봤습니다.
톡톡히 보셨죠? 예.
이번 연도에도 조금 톡톡히 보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좋습니다. 영지 소녀 아니 영지 선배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슬레이.
오늘 의상 포인트는 어떤 건가요?
오늘의 의상 포인트는 약간 우리 가비 선생님처럼 퀸의 마인드. 퀸의 마인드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Yeah.
그냥 숨통 좀 조이는 스타일로 네, 입고 나왔습니다.
리본도 있고.
혹시 아까 포즈도 퀸의 마인드를 하신 건가요?
네, 그래서 계속 했는데 그냥 못 알아봐 주셔가지고 조금 그냥 혼자 준비해온 척.
정신이 없어요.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퀸의 마인드. 자, 둘, 셋. 퀸의 마인드.
마인드.
Slay.
Yes.
Slay.
슬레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기대하시는 조회수에 대해서 무대로 준비하고 계실 텐데 어떤 무대 준비하고 계실지 살짝 스포가 가능하실까요?
일단 아무래도 조회수에 빠질 수 없는 타 아티스트 분과의 깜짝 콜라보레이션이
네.
Wow.
yes 진행이 되고 있고요.
Yes. 네.
아까 소개해 주셨던 6관왕 달성했던 그 노래에 깜짝 이제 아티스트 분이 계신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아티스트 분이셔서 그분이 오늘 저희의 달달한 숫자를 책임져 주시지 않을까.
네.
음색도 너무 좋으시고 여기까지가 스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지 씨.
<laughs>
오늘 무대도 또 앞으로의 앨범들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을 대본을 보고 해주셔가지고.
아니에요.
제가요 신인이에요.
네.
아, 예.
네, 신인이라서요.
예.
예. 자, 그러면 영지 씨의 본 시상식 무대 기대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언제 나를 사랑해.
네. 네.